자, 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채널기도 2001 법문 잡아함경 1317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94 승가라경에서 바르지 않은 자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요? 여래에게 와서 깨끗한 믿음으로 계를 지키고 은혜를 베풀며 많이 들어서 바른 소견으로 진실하고 곧게 된 연후에 어쩌다가 물러나고 잃게 되면 계율과 들음과 바른 견해를 갖기 망실해서 밤낮으로 소멸하거나 내지 잠깐 사이에 일체를 잃게 되느니라 라고 했는데, 오늘은 이어서요. 쉽게 예를 들면 맨날 빌고 쓰고 읽고 절하고 하던 사람이 바른 진리를 알아서 공부를 하다가 그게 습이 돼서 안 하면 허전하고 하니까 바른 진리 공부를 두고 또다시 가서 읽고 쓰고 절하는데 급급하게 되면 바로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니까, 잠깐 배울 때는 보름달이었는데 절하고 빌고 하게 되면 달이 기운 것과 같느니라 라고 표현하신 거죠. 부차 바라문 약 선남자 불습근 선지식 불수문법 불정사유 신행악행 구행악행 의행악행 행악인연고 신괴명종 다악친이 이증 여시바라문 불선남자 기비 여월이라 그랬어요. 또한 바라문이여 만일 선남자가 선지식을 가까이 하지 않고 오온이 공한 이치, 모든 건 변한다는 이치, 이런 것을 가르쳐주는 올바른 선지식을 가까이 하지 않고 법을 자주 듣지 않고 바르게 사유하지 않으며 정사유, 바르게 사유하는 걸 뜻하는 거죠. 삼매에 들지 않고 또한 몸으로 악행을 하고 입으로 악행을 하며 뜻으로 악행을 한다면 악행의 인연으로 해서 몸이 무너져 명을 마친 뒤에는 나쁜 세계의 지옥으로 떨어지느니라. 그래서 몸이 마치기 전에 우리가 신구이 몸과 입과 뜻으로 나쁜 언행을 하면 결국 우리의 삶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니까 몸을 마친 뒤가 아니라 현재의 삶에서도 결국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바라문이여 바르지 않은 선남자는 비유하면 달과 같느니라.
바라문 백불, 바라문이 부처님께 여쭈었어요. 우나 선남자 기비여월. 그러면 어찌해서 선남자도 비유하면 달과 같다라고 하십니까? 불고바라문, 부처님께서 바라문에게 말씀하셨어요. 비여명월 정분 광명이요 식택일야증명 내지 월만 일체 원정이라. 비유하면 마치 맑은 달이 초승부터 광명과 빛깔이 밤낮으로 더해가다가 내지 달이 차면 일체가 둥글고 깨끗한 것과 같나니, 바른 불법을 배우지 않았다가 바른 불법을 배우면서 결국 나를 밝히게 되면 나와 주변이 모두 보름달과 같이 밝게 된다는 이야기죠. 여시 선남자 어여래법 울득 정신심 내지 정견 진정 증명 계증 시증 문증 해증 일야 증장이라 그랬어요. 자, 여기에 울득 율득 정신심이다라고 했는데 깨끗한 신심을 얘기하는 거죠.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와 같이 선남자는 여래의 법과 율에서 청정한 신심을 얻고 내지 정견이 진실되어 청정함이 증명되고, 자, 이게 다시 정견이 나와요. 계율이 더하고 보시가 더하며 들음이 더하고 지혜가 더해서 밤낮으로 증장되느니라 라고 했는데, 정신심이에요. 청정한 신심이죠. 그럼 우리 대부분들은 신심이다라고 하면은요, 절을 많이 하거나 독경사경을 많이 하거나 염불을 많이 하면 신심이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건 신심에 대한 뜻을 모르고 하는 이야기죠. 신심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느냐? 불교에서는 신심에 의지해서 지혜를 얻고 불도를 닦아서 깨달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불교에서 신은 신앙의 신과는 달라요. 신앙은 무조건 믿고 비는 걸 신앙이라고 그러지만 불교에서의 신은 바로 부처님의 진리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진리를 믿는다는 것으로 마음이 어떠한 것인가를 똑바로 알아서 그대로 실천을 하면 반드시 깨달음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죠. 구사론에서는 마음을 청정하게 하는 것을 신심이라 했고요. 화엄경에서는 모든 공덕의 어머니로서 일체의 착한 일을 잘하게 하고 일체의 의혹을 제거해서 위없는 깨달음의 문을 여는 마음을 신심이다라고 정의를 했고요. 또 지도론에서는 불법의 대로 능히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것을 신심이다라고 했죠.
신라의 원효는 대승기신론소에서 신심을 직심, 심심, 대비심을 함께 갖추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했는데요. 직심이라 하는 것은 세상을 동체 대비 의식을 가지고 평등하게 보는 것이고요. 심심이다 라고 하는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